그때 사실 농심배란 대회가 이제 지금부터 한 20년 전이죠. <laughs> 20년 전에 이제 처음 발탁이 돼가지고 세계대회에서 처음 출전해가지고 3연승을 했거든요. 그때 제 이름을 알리게 된 대회라서 그 뒤로 이제 3연승하고 또 3회 대회에서 2연승하고 이제 다시 이제 6회 대회에서 이제 뽑혔는데 이제 대회랑 이제 잘 맞는다고 해야 될까요? 좀 기대감도 있었고 그동안 3승, 2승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번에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그렇게 출전했습니다. 사실 이제 처음에 국가대표로 발탁되고 나서 처음에는 이제 들뜬 기분으로 이제 참가를 했는데 사실 앞에서 좋지 않았죠. 앞에서 나머지 팀원들도 한 판도 못 이기고 저도 중간에 이제 부산에서 한번 열리거든요. 부산에서 한번 열리는데 제 몫을 못하고 1승을 했는데 좀 더 이겨줬어야 됐어요. 근데 그때 지고 나서 정말 죄송했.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창호 사범님한테 그때 당시 국수전을 제가 타이틀을 획득하면서 약간 공격을 하는 상황이었는데 이 국가대표란 한국팀에서는 좀 제가 좀 역할을 못하면서 너무 죄송한 그런 마음이었어요. 처음 이제 다섯 명이 남았을 때는 솔직히 이런 체력도 너무 부담이잖아요. 이거 5판 이긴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고, 그래서 사실 마음 비우고 있었는데 한 2명, 3명 남았을 때는, 한 2명 정도 남았을 때는 이제 그때부터 기대를 한 것 같아요. 물론 체력적인 부담은 있지만 또 2승 정도는 항상 그 농심배 수문장인 이창호 사범님이 역할을 해주셨기 때문에 아니 그때 응원을 하면서도 죄송했던 게 <laughs> 제가 중간에 역할을 잘 못했잖아요. 그리고 중국의 상하이에 홀로 이제 상하이 대첩을 떠나셨는데 팀원들이 가서 좀 응원을 하고 그랬어야 되는데, 그때 기억이 나는 게 한국에서 그때는 이제 인터넷으로 해설하고 있었잖아요. 그때 인터넷 해설 보면서 약간 기도를 하고 <laughs> 있었죠. 좀 응원을 하고 막 그랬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는 좀 그럴 수밖에 없는 환경이어가지고 항상 미안하게 생각하고 <laughs> 있습니다. 네.
일단 뭐 사실 개인전도 중요하지만 이창호 사부님 그 농심배에서 주장 역할을 하시면서 그런 정신적 지주, 그 마지막 남았을 때 그런 압박감을, 사실 저도 마지막에 이제 뭐 남아본 건 아니지만 마지막에 남을수록 되게 이게 부담이 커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6회 때도 수적으로 좀 딸리니까 제가 뭔가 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좋지 않았고, 그런 경험해보니까 이게 정말 쉬운 게 아니다. 마지막 남아서 그런 부담감을 이겨내고 그런 게 쉬운 게 아니다. 저는 너무 느꼈거든요. 절실히 느꼈는데 그런 점을 이제 이창호 사부님은 부담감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거를 뭐 잘 컨트롤을 하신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은. 바둑 둘 때 임하는 태도를 봐서도 개인전보다 훨씬 더 열을 쏟고 신경을 쓰신다는 눈으로 보일 정도로 농심배에서는 특히 집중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사실 그때 상하이 대첩보다 만약 이번에 신진서 선수가 우승을 한다면 그때보다 훨씬 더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때보다 훨씬 선수층이 두꺼워졌고 이제 한 명 한 명 이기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지금. 그런 상황이라서 지금은 뭐 사실 마음 비우고 그냥 신진서 선수가 출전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번 농심배 이제 신진서 선수만 이렇게 남았잖아요. 근데 다른 바둑 팬들이 다들 기대를 하고 있겠죠. 그때 상하이 대첩처럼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많이 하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충분히 그럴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해요. 그렇다고 생각하고, 일단 포인트는 이제 한 판 한 판 이길 때마다 좀 뭐라 그래야 되나, 훨씬 더 재밌는 승부가 기다려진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한 판 한 판 이길 때마다 만약 커제 선수를, 그리고 누가 남았죠? <laughs> 구주아오 선수, 마지막에 커제 선수, 구주아오 선수 이렇게 남았다. 정말 기대가 <laughs> 되잖아요. 만약 그런 상황에서 마지막 커제 선수랑 또 1대1로 남았다. 상상만 해도 너무 즐겁거든요. 그런 바둑 팬들도 그렇게 마지막 승부 가는 걸 원할 거예요. 그런 승부가 저도 기다려지고 꼭 신진서 선수가 최종국까지 갈 수 있도록 저도 응원할 거고요. 신진서 선수는 늘 하던 대로 하면 되니까 부담 없이 기량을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네.
바둑이 재밌다. K바둑.